할렐루야. 묵상에 지금 빠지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육 절로 이십이 절 말씀 먼저 함께합니다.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비모는 병들어서 밀레도에 두었노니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으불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우디아와 모든 형제가 다 네게 문안하느니라. 나는 주께서 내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수의 복음을 전파하는 사명을 맡은 자에게 있어서 종착역은 천국일 것입니다. 이제 여기 그 사명을 완수하고 구원으로 들어갈 채비를 하며 남겨질 모든 이들에게 마지막 안부를 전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의 마지막 항변에 누군가가 힘을 보태주거나 대변해주지 않았다 하여 동역자들의 책임을 묻거나 그들을 질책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의 말이 혹여나 아니 그런 되려 질책의 의미였다면 이후에 남겨져 자신을 이어 사명을 감당할 이들의 이름을 나열하면서까지 안부를 묻진 않았을 것입니다. 신앙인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마지막까지 함께 있어줄 주변인도 그러한 인간의 도움도 아닌 곁에 계셔 복음 전파를 감당케 하는 힘을 주시는 주님이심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셨음을 기억해 볼 때 신앙인의 마지막 모습은 더욱 뚜렷해지는 것만 같습니다. 더불어 그 마지막 모습 가운데 우리에게 흘러가야 할 안부의 메시지는 이미 복음을 전파하고 있는 다음 사명자들에게 성령과 은혜의 임재가 함께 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중보적 안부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다름 아닌 우리가 그런 안부를 전할 만한 신앙인, 복음의 전파자가 되었느냐일 것입니다.
마음을 찌르는 듯한 질문에 실족치 마시고 누군가가 우리에게 그 복음의 사명을 전달하였듯 우리도 그 일을 감당할 때가 다가왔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와 더욱이 우리 주께서 주시는 은혜가 우리와 있길 소망하는 마음으로 오늘부터 함께 시작합시다. 평안한 하루 되세요.